땅을 살리는 24가지 미네랄의 과학농업 신통방통 SB 미네랄. 병충해에 강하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저는 농사는 함평읍 작풍리에서 경작을 하고요. 사는 집은 무안입니다.
네. 저희 SB 미네랄 사용하신 지는 얼마나 됐죠, 사장님?
한 5년 됐습니다.
5년 되셨어요.
예.
근데 오늘 저 처음 뵀죠, 사장님.
그렇죠. 오늘 구입할지 몰라가지고 조카한테 인터넷으로 해서 시켰어요.
<laughs>
예.
사장님 그러면은 이제 5년 동안 쓰시면서 이것저것 많이 써보셨을 텐데 쓰시고 관찰하신 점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이 제품을 이 깨에다가 써보고 양파에다 써보고,
네.
남들이 누가 뭐라 해도 내가 경험해 본 바로는 확실히 좋은 제품은 좋은 제품이에요.
뭐가 좋은 것 같으세요?
깨가 소금질하고 심어 파종해 가지고 소금질하고 간장간장 할 때 이거를 청벌레약하고 섞어 갖고 쳤는데 한 2, 3일 있으면 빳빳해 갖고 서더라고요.
원래 그렇게 빳빳하게 안 쓰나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일주일 있다 두 번 때리니까 그렇게 빳빳하게 서요. 그래서 아, 이 제품이 나에게 맞는 것이구나. 그래갖고 지금까지 5년까지 썼습니다.
지금 여기는 깨가 무슨 품종이죠, 사장님?
이거는 완전 재래종이요.
완전 재래종이요?
예.
지금 여기 작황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거는 내가 혹 넘어볼까봐 두 번만 쳤어요.
뭐가 넘어불까봐.
아, 깨가 너무 커볼까봐.
커불까봐.
예. 두 번만 쳤는데 세 번 정도 치면은 제 키가 넘어요. 예. 그리고 수확이 이제 제가 깨 알맹이를 지금 내가 사진 찍어 놓은 거 있는데 보리쌀 같이 고랑이 나요. 보리같이 깨가 그 정도 여물다는 거예요. 고랑이 나.
지금 여기서도 하나만 빼서 바로 보여주실 수도 있나요?
그렇죠.
네네네네. 왜냐면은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또 저기 제가 가까이 가볼게요, 사장님. 손을 비춰야 되니까.
잠깐만요.
네네네.
왜냐면
지금 아직,
이게 수확이 얼마나 남은 거죠?
지금 이제 비 그치면 이제 이거 수확해야 돼요.
아, 비 그치면 바로?
예.
네.
이게 보면은 깨가 이렇게 고랑이 잡히잖아요.
한번, 네. 네. 네, 보이지?
보리쌀 같이.
아, 요게 요런데.
예, 예.
아.
그 정도로 여물다고요.
아.
그래서 수확을 해보면, 직접 해보시면, 이거는 뭐 누구 속이고 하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해 본 걸로는 제품같이 따라갈 제품이 없어요.
SB 미네랄 같이.
예, SB 미네랄.
<laughs> 어떤 제품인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예.
그러면 이제 영양제 다른 것도 많이 써보셨죠, 사장님? 농사 지시면 다.
그렇죠.
예. 이게 비교해 보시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우리가 양파도 파종을 하지 않습니까?
네.
파종을 하고, 물장치에서 물을 일단 탁근을 하기 위해서 물을 주지 않아요. 그러고 나서 탁근이 되면 이 미네랄을, 예, SB 미네랄을 치면 양파가 서요.
SB 미네랄.
꼿꼿이 서요.
그것도 원래 잘 안 써요?
그렇죠. 그러고 빳빳해 서요, 양파가. 그래, 뿌리 발육이 좋으니까 모든 식물이 이 SB 미네랄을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뿌리가 좋으니까 모든 식물이 좋은 거예요. 깨도 예를 들어서 비면은 보통 뽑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예, SB 미네랄 제가 쓴 경험으로는 깨가 잘 안 빠져요.
SB 미네랄.
아, 뽑혀요. 안 뽑힌다고.
아, 이렇게 뿌리가 안 뽑히고 그냥 잘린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아, 그걸 보고 뿌리 활착이 좋은 것 같다.
예, 그래서 모든 식물은 뿌리가 좋아야만이, 이게 남들 무너지고 근데 무너지도 않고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 아시지만,
대도 굉장히 두껍죠.
그렇죠. 대도 두껍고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부러지질 않고.
이게 저희도 이제 사장님도 맨 처음에 이제 뭐 광고 보시고 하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의심이 무슨 영양제 쳤는데 느낌이 오냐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아니요, 직접 쳐보고 이렇게 조그맣게 했을 때 섞음질하고 쳐보고 한 3일 있다 가서 보면은 태가 나요. 빳빳해 서갖고. 그 정도로 빨리, 빨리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치면은 확실히 알 수 있다는.
예.
그죠?
예. 처음에 소금질하고 조그맣게 했을 때 이렇게 이보다 더 간장할 때
네네네.
사르레 청벌레약하고 친둥만둥하고 쳐야지, 너무 많이 치면 예, 잘못되면 모종 잘못되니까.
억제되니까.
그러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진하게 때려보면 효력이 제대로 나요.
SB 미네랄 치고 이거 참기 하셨고 또 작년에는 팥 하셨죠, 사장님?
팥은 200평당 5가마씩 해가지고 저기 64만원씩 냈어요.
작년에요?
예.
올해 왜 안 하셨어요?
올해 너무 많이 포화 상태라 그래서 콩으로 많이 해놨어요.
올해는 콩으로요?
예.
SB 미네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제가 5년 동안 써보면서 뭐 농약을 그렇게 많이 가져와도 이 제품 SB 미네랄 제품 아니면은 영양제 안 써요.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거 한 말씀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가 기다리던 진짜 영양제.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진짜 영양제라고 한 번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런 영양제를 쓰시려면은 저한테 와서 보시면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해드려요. 그 정도로 믿을 만한 SB 미네랄이 내 5년 동안 써본 결과 아직까지 누구 영양제 좋다 해도 안 써요.
그러면 마지막에 딱 제가 말한 거랑 똑같이 우리가 기다리던 진짜 영양제.
그렇죠.
아니, 우리가 기다리던 진짜 영양제.
아, 저희들이 기다리는 미네랄이
<laughs> 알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방금 옆에는 저기 토종이었죠? 재래종. 이거는 지금
외래종.
외래종.
예.
양은 이쪽에 훨씬 나오겠는데요, 사장님?
그럼 여가 훨씬 많이 나오지.
와, 절간 자체가 없네. 이건 언제 수확하세요, 사장님?
이제 노래져야 수확을 하지.
노래 좋아요? 그러면 얼마나 남은 거예요?
지금도 한 10일, 10일, 12, 3일은 있어야 되겠는데.
12, 3일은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지.
아, 진짜 절간 없는 것 좀 한번 사장님이 찾아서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사장님?
재래종만 찍고 가려다가 여기 외대 들어와 봤는데,
이게 이제 섞인 거예요. 이게 이제 재래종이고,
아, 요거는 재래종이고 요건 약간 드문드문 열었고,
드문드문 열었는데 키는 거의 같지 않아.
아, 키는 거의 같고요, 사장님.
예, 재래종이라. 예.
아, 재래종이라서.
근데 이제 요 깨는 이름이 뭐라고 하던데 우리는 잘 몰라.
와, 이거 보시면은 이제 또 이거 사장님 이거 종자 구해달라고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종자는 요거 얼마든지 있는데 뭐.
아, 얼마든지 있는, 그냥 보통 구하시는 그런 거죠?
그러지. 이거는 <clears throat> 깨대가 아니라 대나무 대, 대나무.
대를 한번 찍어 볼까요, 사장님? 밑에서.
<laughs>
야, 대가, 와. 천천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위에까지. 와, 거의 절간이 없이 열린 거죠, 이런 건.
그렇지, 그러지. 이런 거는 완전 대박 나불지. 근데 이거 한 나무만 긴 게 아니라 전체가 다 이래. 깨가. 전체가. 깨나무 튼튼한 것 봐. 이거 바람에 꺾어지도 않아. 내 키가 다 된디 뭐.
그러니까 사장님 키도 넘네요.
그래.
와.
사장님, 이 전체를 찍어봐봐. 다 똑같이 나오지.
전체를요? 그럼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 돌아다니면서 밭 전체를 한번 좀 찍어 보겠습니다. 야, 절간이 없이 열어버리네. 이 한 2배 나오겠는데요?
그러지.
이건 진짜 2배 나오죠, 사장님?
요것도 재래종이에요.
아, 요것도 재래종이고 중간중간 재래종이 섞여져 있기는 한데, 아, 그럼 사장님 가격 차이가 별로 없으면은,
예. 재래종도 똑같이 크지 않아.
아니. 근데 달린 게 지금 숫자가
아, 달리는 것은 재래종이 덜 달린데
맛이 좋아요?
참 기름이 더 나와.
아, 기름은 더 나와요?
예.
아, 한 12일 정도 남은 깨밭이고요. 여기가 300평이었다는 거죠?
예.
여기가 300평인데 팥이
500만원.
몇 가마라 그러셨죠?
8가마에.
몇 킬로 8가마?
40kg.
40킬로 8가마? 지금 저 위에 400평짜리 있으니까 가을에 한번 또 보면 되겠네요, 사장님.
그러지.
제가 여기는 꼭 가을에 한 11월경에 수확하신다고요? 한번 꼭 와서 보겠습니다.
중간중간 안 심겨져 있는 데가 있어서
남에게 피해주는 일을 안 해야 되니까 경험 한 바로 말해줘야지. <clears throat>
엄청납니다. 작년에도 나주에서 참깨 하시는 분을 사장님 한번 찍었었는데 여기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구입문의 031-985-5092 5093. 전국 농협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